안녕하세요. 최선의 선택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오늘은 신미일주 남자분의 오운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대운, 연운, 월운, 일운, 시운에 적용될 수 있습니다. 자신과 관련이 없는 내용은 무시하시면 됩니다. 지속적인 질문과 구독과 광고를 부탁드립니다. 신미일주 남자분이 갑오운을 만나 편인과 비견운을 보면 좋은 일로는 비견이 용신이면 동업으로 회사를 설립하여 번창하고 친우와 형제의 자금 지원을 받으나 신왕하면 실패하고 편재를 보면 기술과 예능으로 발전하고 나쁜 일로는 이복 형제나 부친의 재혼을 의미하고 부친의 유고나 사업 실패로 의식주가 곤궁해지고 동생이나 형제에게 희생을 당하고 사업인은 사기 질병으로 사업이 부진하거나 실패하여 도산하거나 외가로 인하여 손재하거나 육친으로 손재하거나 월주 편인과 비견은 육친과 친구관계가 나쁘고 운세의 기복이 심하고 부업은 금물이고 박복, 변독, 시기, 질병으로 잦은 이직을 하고 이사를 하고 비견이 편재를 극함으로 편인이 강하여 매사가 고민이고 손재수가 있으며 대인관계를 기피하는 운이 함께 옵니다. 신미일주 남자분이 갑오운을 만나 편인과 겁재운을 보면 좋은 일로는 겁재가 용신이면 여형제나 부하의 도움으로 사업이 발전하고 재성과 관성이 있으면 예술 방면으로 성공하고 나쁜 일로는 정처와 직장을 극함으로 나쁘고 돌발사고나 재난 또는 배신, 사기로 건강을 잃거나 상처하거나 금전 대부 문제로 사기를 당하거나 계가 깨져 가정 파탄을 겪거나 이복 형제가 부친의 재산을 분탈하거나 재산 분쟁이나 궤변이나 불의의 난을 당하거나 월주 편인은 남을 위해 노력을 해도 성과가 없고 경솔한 결혼으로 불만이고 기술 예능을 배우면서 재산을 낭비하고 재물 부족으로 사기나 도적질을 하고 이복 형제나 여형제가 외삼촌과 협력하여 재산을 사취하거나 낭비하거나 만성질환자는 투약을 게을리하여 병이 재발하고 월주 편인은 정신적 장애로 사업을 중도에 포기하고 변태적 질병이 있거나 변덕 방탕하면 폐가 망신하는 운이 함께 옵니다. 신미일주 남자분이 병오운을 만나 비견과 비견운을 보면 좋은 일로는 나쁜 일로는 부친을 극함으로 부친의 사업 실패나 부친과 별거를 겪거나 아내의 정부와 삼각관계가 발생하거나 비견이 많으면 성질이 급하고 조실 부모하거나 고향을 떠나고 형제간 재산 분쟁이 있거나 자존심과 고독감에 지기 싫어하고 난폭하고 관성이 없으면 거칠고 충이나 형을 보면 시비를 잘 걸고 대인관계가 나쁜 운이 함께 옵니다. 신미일주 남자분이 신미일을 만나 비견과 겁재운을 보면 좋은 일로는 종업원이나 형제 자매의 도움으로 회사가 발전하고 형제 자매나 지인의 도움으로 사업을 확장하고 가세를 확장하고 국회의원에 당선되고 나쁜 일로는 재성을 극함으로 처와 이별이나 사별을 할 수 있고 만혼을 권장하고 귀찮은 일에 연루되거나 사업을 실패하거나 손재하고 부친과 불화하거나 부친의 병고나 사별을 의미하고 처의 질병이 발생하거나 월주 비견은 완고하고 개성이 강하여 편관이 필요하고 생가를 떠나고 가족이 많으니 분함이 많은 운이 함께 옵니다.
신미일주 남자분이 무오운을 만나 식신과 비견운을 보면 좋은 일로는 동업이나 주식회사 합자회사를 경영하고 형제나 친우로부터 재정 도움을 받고 거래처나 협력처의 도움을 받고 여행자의 아들을 양육하거나 처삼촌을 도우며 월주 비견은 금전운이 있고 유흥업 요식업에서 성공하고 요리솜씨가 탁월하고 편인이 없어야 행복하고 상호 동업하고 공익사업을 하고 상당히 출세하고 인간을 존중하고 상호 거래하고 유대관계를 맺고 평생 의식주가 풍족하고 사리사욕을 배제하고 재물보다 우위를 중시하고 나쁜 일로는 먹고 마시기를 좋아하고 주변을 챙기니 낭비가 심하고 애욕을 억제하고 가정을 희생시키는 운이 함께 옵니다. 신미일주 남자분이 무오운을 만나 식신과 겁재운을 보면 좋은 일로는 여직원과 자매의 도움으로 생산이 배가하고 수익이 증가하고 월주 겁재는 불행한 일로 물질적 이익을 얻거나 남에게 부탁한 일이 성과를 보거나 식신으로 고통, 질병, 재난을 억제하고 나를 보호하며 겁재의 도움으로 대기업을 세우고 돈은 남이 빌려주므로 인덕이 필요하고 여직원과 자매의 도움으로 직장을 구하거나 사업을 하거나 나쁜 일로는 또는 여직원과 자매의 사고로 수익에 차질이 생기거나 겁재의 돌연한 사고나 사기를 주의해야 하는 운이 함께 옵니다. 신미일주 남자분이 경오운을 만나 편재와 비견운을 보면 좋은 일로는 형제 친우의 도움으로 밀무역, 광산업, 부동산, 증권 거래를 하고 나쁜 일로는 부친을 극하니 부친의 유고나 부친의 사업 실패로 가세가 기울고 나쁜 일로는 돌발적인 사고나 사기를 당하고 투자 손실로 가산 탕진할 수 있으며 부채 독촉이나 사업 실패나 화재나 교통사고로 수술을 받거나 사업 실패를 겪거나 화재나 교통사고로 수술을 받거나 월주 편재는 육친과 사이가 나쁘고 재산 분쟁을 하고 사회적 압박이나 사기, 도난, 정신적 고민을 하거나 이성 문제를 겪으며 과욕으로 외사 분쟁을 겪고 투자 손실로 가산 탕진할 수 있는 운이 함께 옵니다. 신미일주 남자분이 경오운을 만나 편재와 겁재운을 보면 좋은 일로는 여직원이나 여동생의 도움으로 사업에 성공하거나 여성을 후원할 일이 있거나 학비 보조, 의연금, 지원금이 들어오고 여성 후배 도움으로 투기자를 취득하고 나쁜 일로는 합법적으로 재산을 손실하고 첩으로 인하여 애정 갈등이 생기고 여건의 변동으로 손재하거나 본인의 수술이나 처의 질병이나 돌연한 사고로 손재하거나 타인을 살인 강도하는 일에 연루되거나 사기, 부도 사고로 재산 손실을 겪거나 부친의 유고나 사업 실패로 어려움을 겪거나 부친이나 이복 형제로 걱정하거나 재산을 지출하고 월주 편재는 타인으로 손해를 보거나 이성 문제를 겪거나 육친 사이가 나쁘고 여성에게 돈을 빼앗기고 첩과 처남의 갈등으로 재산 손실을 겪는 운이 함께 옵니다. 신미일주 남자분이 임오운을 만나 편관과 비견운을 보면 좋은 일로는 형제 친구의 도움으로 명성을 얻고 승진하거나 어려움을 이겨내고 편관 양인은 크게 발달하거나 고집으로 독립하거나 자수성가하고 나쁜 일로는 직업에서 경쟁자를 의미하고 실패 가능성을 시사하고 돈과 명예의 경쟁자가 있고 나의 권위가 퇴색하고 월주 편관은 육친과 친구로부터 피해를 보거나 도난 사기로 불화하거나 아들로 인하여 형제와 이별수가 있으며 소송이나 시비, 구설수, 배신으로 실직하거나 편관으로 질병에 걸리거나 귀찮은 일로 고생하는 운이 함께 옵니다.
신미 일주 남자분이 임오운을 만나 편관과 겁재운을 보면 좋은 일로는 고통재난 전쟁에서 훈련된 사원과 병력으로 어려움을 극복하고 미인계를 이용하여 대업을 성취하고, 나쁜 일로는 월주 편관은 의협심으로 손해보거나 부부 불화하거나 식신을 보면 편관을 억제하여 성공하거나 매제의 모략으로 배신, 명예손상, 관형을 당하거나 아들의 질병이나 상해를 당하거나 월주 편관은 매사 두 번 반복해야 하는 운이 함께 옵니다. 이상 신미 일주 남자분에게 갑오, 병오, 무오, 경오, 임오운이 60일 간격으로 돌아오므로 참고하여 생활하시면 도움이 될 것입니다. 그럼 오늘도 최선의 선택으로 즐거운 하루 되시기 바랍니다.